예로부터 하늘의 뜻과 땅의 이치가 어우러진 운명이란 작은 움직임 하나에도 큰 변화를 일으키는 법이라 하였습니다. 한 해의 운수를 헤아리는 이는 앞날의 길흉화복을 미리 살펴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게 되는 법이지요. 금년에는 특히 천간과 지지가 어우러져 남다른 복을 누릴 자가 있으니 그 기운은 세 가지 유형에서 드러나는 것이로소이다. 일찍이 어려움을 겪었으나 이를 초월하여 자신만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이는 뜻밖의 재물운과 성공을 거머쥘 가능성이 높다 하였고, 천부적인 대인관계의 조화를 이루며 사람들로부터 신뢰와 도움을 받을 자는 그 덕에 하늘이 내리는 복을 누릴 터이니 경사를 이루리라 하였습니다. 성실하고 꾸준히 노력하여 내실을 다진 이는 비로소 큰 기회를 맞이하여 뜻을 이루게 될 것이라니 이 세 유형은 반드시 귀하게 여겨야 할 자들로서 하늘도 돕는다는 옛말이 떠오릅니다. 이 띠가 궁금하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처럼 상서로운 운수를 타고난 자들의 띠는 바로 소띠, 돼지띠, 그리고 용띠라 하옵니다. 이들 중 한 띠에 해당되신다면 스스로의 길을 믿고 전진하시옵소서.